네, 안녕하십니까. 차인시대의 진경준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차량 소개 영상이 아니라 차량 출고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출고된 차량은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그랜저 IG 삼 점 삼 지디아이 셀러브리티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은 십칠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약 칠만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쌩쌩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누수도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 IG 삼 점 삼 셀러브리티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시장에 매물이 많이 있는 차량이 아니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제가 광고하고 나서부터는 많은 문의가 왔었고요. 그 중에 한 분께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해당 차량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네, 아주 잘 생겼습니다. 블랙바디에 이런 적당한 무게감도 있고요. 또 아이지만의 중후한 매력이 잘 드러난 차량입니다. 또한 이 점 사와 삼 점 영과는 다르게 굉장히 힘이 좋아요. 제가 몇 번 주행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우, 굉장히 잘 나갑니다. 차량 외관은 깨끗한 편이고요. 저희가 판금 및 광택 작업 마쳤기 때문에, 그리고 실내에 입고되어 있었기 때문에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차문을 열면은 우선 카멜 시트, 어, 아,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셀러브리티 모델은 매물이 잘 없는데 특히 이 카멜 시트가 들어간 것도 굉장히 희귀하겠죠. 어, 이 차량 선택하신 분이 굉장히 카멜 시트를 마음에 들어 하셔서 네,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한 후측방 경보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일단 현대 스마트 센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차량 한번 탑승해 보면은 시동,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어, 현재 말씀드린 대로 약 칠만 킬로미터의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연료는 조금 부족한 편이네요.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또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뭐 풀 오토 에어컨이라던가 통풍 시트, 이제 여름철 되면 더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옵션인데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센서와 오토 홀드 기능, 주차 센서, 전방 카메라, 뒷좌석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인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헤드업이 빠져 있는 차량이세요. 그리고 썬루프도 빠져 있는데, 뭐 썬루프는 워낙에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옵션이다 보니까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씨씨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에 상당히 편안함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뒷좌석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카멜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 또한 시트의 사용감이 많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대형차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보시고 혹시 셀러브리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 차량은 아니지만 이 차량과 비슷한 스펙의 차량 어, 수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인시대 진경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